자, 마지막 이십삼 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심이 이런 원이 있습니다. 자, 이런 원이 있습니다. 자, 원이 있는데 큰 원이 있죠, 그죠? 거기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이 있고요. 또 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다. 자, 좀 복잡하죠, 그죠? 자, 근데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긴 좀 복잡해도, 자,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고, 또 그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이 있고, 그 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다. 자, 근데 결론은 뭐냐면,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하는 건데요. 자, 각 x가 뭡니까? 요게 각 x예요. 요거를 구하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뭔가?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주어진 조건은 뭐냐면, 이 x를 구할, 구하기 위해서 주어진 조건은 뭐냐면, 에이비의 호의 길이와, 그 다음에 비씨의 호의 길이와 씨에이의 호의 길이 비는 얘는 사 대 삼 대 이다. 자, 호의 길이는 원주각에 비례하고요. 중심각에 비례하죠. 그죠? 그러면요, 에이비에 해당되는 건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의 원주각은 요거죠. 각 C죠. 그렇죠? 그러면, 자, 각 C를 제가 C라고요. 각 A를 내가 A라 할게요. 각 B를 내가 B라 할게요. 자, 그러면 각 C는 어떻게 됩니까? C 대, 각 C 대, 각, 어, 비씨는 뭡니까? 비씨가 뭐죠? 비씨 호에 대한 원주각이죠, A가. 그죠? A 대 C, 요거에 대한 원주각은 B죠. 이거의 B는 사 대 삼 대 이가 된다 소리고, 그러면 C는 뭡니까? 사 케이. B는 뭡니까? A는 삼 케이. D는 뭡니까? 이 케이. 자, 여러분, 삼각형 내각의 합, 즉 원주각의 합은 백팔십 도죠, 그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백팔십 도. 즉 사 케이, 삼 케이, 이 케이, 구 케이는 백팔십 도다. 그래서 우리는 K는 이십이라는 걸 알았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 알았죠, 그죠? 뭡니까? C는, C는 몇 도? 여기다 이십 하면 팔십 도. 자, A는 몇 도? 여기다 이십 하면 육십 도. 자, B는 몇 도? 여기다 이십 하면 사십 도. 자, 이렇게 우리가 정보를 알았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정보 끝났어. 정보를 다 알았으니까. 자, 이제는요, 요 작은 원에 내접하는 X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자, 요 작은 원의 중심을 O 다시를 한다면, 자, 이거 봅시다. X에 대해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자, 접하는 거니까 이렇게 끄면 얘 수직이에요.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이렇게 끄면 어떻게 됩니까? 요것도 수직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것은 뭡니까? 백팔십 도죠. 그죠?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도 백팔십 도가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왜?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잖아요. 근데 얘가 구십 도고, 그죠? 사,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 근데 이거, 요거 더하기 요것이 백팔십 도 벌써 됐고, 사십 도에서 어떻게? 얘가 얼마? 요것을, 요것을 구하는데, 요것을 A라 한다면 A는 삼백육십 도가 돼야 되니까 결국 A는 얼마다? 백사십 도가 돼야 된다. 즉, A 요거는 얼마? 아, 요거, 요거 A가 아니고 요건 K라 할게요. K. 죄송해요. 여기 A가 있어서, A가 있어서 다른 걸로 할게요. K는 백사십 도다. 즉, 백사십 도. 자, 여러분 보세요. 이 K 백사십 도는 뭐죠? 요 원주에 대한 중심각이잖아요. 그죠? 그죠? 요 원주에 대한 중심각이야. 중심각. 그러면 X는 뭐죠? 원주에 대한 뭐죠? 원주각이죠. 그죠? 그럼 X는 어떻게 됩니까? 백사십의 중심각의 반이죠? 그래서 칠십 도가 된다. 수고했습니다.